아으야, 여러분들 view가 뭐라고?
이거 보여드리려고 저희가.
View가 뭐라고? 아.
세상에.
강화도가 나는 이 정도로 아름다운 도시인지 몰랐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무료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이퐁스.
하이뻥스.
오잉? 오늘은 웬일로 차 아닐까요? 오늘 국군의 날이거든요. 임시공휴일인데 하필 또 화요일이에요. 아, 근데 어디를 갈까 하다가 너무 가고 싶은 곳이 있는데 대중교통으로는 도저히 <laughs> 갈 수가 없는 곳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자원봉사하기로 했습니다. 술을 안 먹고 제가
대리운전을?
자원봉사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황사빠 혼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차로만 2시간이에요, 가는 길이. 그리고 가서 오늘 공휴일이라 사람 엄청 많을 것 같은데 걱정이 되긴 하거든요. 촬영 못하고 그냥 오는 거 아닌가 고생만 하고. 열심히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와, 여기 야장에서 먹으면 뒤지겠다. <laughs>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차 많다. 어떡해.
이야, 망했다.
망했다, 망했어. 와. 여기다
와, view 봐.
장난 아니다, 지금.
이럴 때가 아닙니다. 지금 뭐 여기 도착했는데 지금 차가 너무 많아서 우리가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
어떡하지? 아니, 먹는 건 먹는데 그 바다 view에 있는 그쪽으로 앉아야 되는데 우리 못 앉을 것 같아.
아, 바다view에 그렇지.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일단 촬영이 되겠지.
아, 모르겠다, 진짜.
일단 한번 가봅시다.
여기까지 왔는데.
아, 진짜.
와, 장난 아닌데.
와.
죽인다. 와, 진짜 사람 많다.
어떻게? 자리 어디로 해? 여기도 있네.
여기 앉아도 돼요, 사장님?
예.
괜찮아요. 네.
너무 좋다, 여기.
Staring at the window on a cloudy morning, trying to lick her wounds while the tea is warming. Sometimes just look up, but that's never shut up.
주문 다 여기서 하고 와야 돼요? 네, 환불 결제. 네.
Sometimes you go around and I never ending red. This week has been a mess, but I'm gonna tell you.
오.
생새우 말 안 했다. <laughs> 생으로 몇 마리 먹으려고 했는데 말 안 했다. <laughs>
와, 다 익었어.
열어볼까? 한번 열어볼까?
와, 끝내준다. 다 익은 것 같은데?
응.
View 미쳤어.
Staring out the window on a cloudy morning, trying to lick our wounds while the tea is warm. Sometimes just look up.
아, 이거 선글라스 갖고 오라 그랬구나. 아, 선글라스 갖고 올걸. 흐리다 그래가지고 안 가져왔는데. 참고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따 운전을 해야 돼서 오늘은 알코올 타임을 못 즐긴다는 거 여러분 이해해 주세요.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네, 저는 오늘 사이다로 먹겠습니다.
자, 한 잔 주세요.
부럽네요.
죄송합니다, 오늘 제가.
아, 세상에 오늘 아주 많지. 어머, 저기 뭐 갈매기도 막 떠다니고 난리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 세상에.
떨떨떨떨. 아.
저는 어우, 세상에.
자, 여러분들 일단 첫 잔 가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는 강화도 빠라피리 뽕스.
뻥스. 아우. 여기가 새우도 새우지만 그 노을 질 때 모습이 너무 예쁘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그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진짜 어렵게 온 거거든요.
담고 싶어서.
어렵게 진짜. 자, 갔습니다.
와.
아.
야, 맛있다. Good.
역시 맛있다. 아우, 머리카락 같이 싶네. 큰일 났네. 여러분, 저희가 자리가 없을까봐 일찍 온 거거든요. 근데 햇빛이 미칩니다. <laughs> 햇빛이 미치기 때문에 선글라스나 양산, 우산 있어요. 우산. 가방에. 조금만 쓰고 있을게요. 어우, 너무 뜨거워가지고. 네, 아우, 조금만 쓸게요.
아우. 이러고 좀 있을게. 어우, 야, 살 것 같다.
살짝만, 살짝만.
야, 난리는 아니야. 이게 view가 뭐라고.
그니까요.
여러분들 view가 뭐라고.
이거 보여드리려고 저희가, 어?
View가 뭐라고. 아.
세상에. 이거 까느냐고 바쁘고, 지금 바람 막느냐고 바쁘고, 햇빛 가리느냐고 바쁘고, 지금.
카메라로 설치하느라 바쁘고.
아유, 세상에, 지금.
술 한잔 먹으니까 너무 좋은데 미안해 죽겠네, 아주 김여사한테.
그렇죠. 미안해야 돼요.
자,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오고 가는 길도 엄청 멀던데.
이게 있고 없고 차이 크지?
아우!
어우, 야. 차이가 많이 크네요.
뜨거워 죽겠어요. 네.
갑니다. 파라페리 뽕.
뻥스. 저 갈매기 봐요. 이거 흔들리는데?
아, 흔들려도 안 떨어져.
괜찮아요?
와. 아. 이게 뭔지, <laughs> 이게 무슨 짓이지 대체? 머리카락 같이 먹게 생겼는데 지금?
같이 먹고 있어요.
아니, 우산 때문에 머리카락을 하지를 못하겠어.
어쩔 수 없어. 오늘은 어쩔 수 없습니다. 머리카락 맛을 느껴보세요.
자, 아유.
<laughs> 먹기 힘들다. 새우 하나 먹기 힘들어.
근데 맛있다.
맛은 있어요, 여러분. 아, 또 이런 <laughs> 또 추억이 또 쌓이네요. 머리 산발돼가지고 썸네일 나오겠는데요? <laughs> 아, 해봤자요. 또 날라와, 머리.
아, 진짜 view 너무 좋다.
장난 아니죠? 근데 진짜 너무 좋아.
너무 좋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사람 진짜 많아요.
한 잔 먹고 그리고
사람 진짜 많아.
쳤어.
With that first drink of the summer, I think about
주말에는 조금 웨이팅이 있을 수도 있다고 해요. 이쪽으로 앉으려면. 안에도 있긴 한데, 뭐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서 먹어야죠.
아, 그럼 햇빛 맞는 것도 먹어야지.
그쵸? 야외에서.
이게 좀만 들고 있으면 돼요, 여러분들.
맞아요.
좀만 들고 있으면 좀 있으면 이제 해가 지면서 석양 미치지.
맞아. 미쳤어. 나 그것까지 보고 가야 돼.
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머리 덮어주세요. 와, 빠라삐? 아우야. 와사비를 섞어서, 야, 새우 딱 해서
아우, 사이다에 먹으려니까 감질나네.
갑니다. 와사비 하나도 먹다.
응?
와사비니까 맛있어.
응, 사람 있다고 그러는데.
간장 좀 먹고 싶어.
간장?
간장. 맛있어.
안 돼요? 아, 그래요? 열어놓은 게 나아요? 네, 감사합니다. 아, 눅눅해요? 감사합니다. 눅눅하대잖아.
응?
뚜껑을 덮으면 눅눅해진대잖아. 어?
뚜껑을 열어야 된대.
그래야지. 수분이 날아가면서 바삭바삭해진대요.
그러네. 우리가 멍청했네.
우리가라뇨. 황사빠가 멍청했지.
빠라삐.
뻥.
아으야.
아우, 좋다.
새우가 은근히 꼬리도 여러분들 이게 보기보다 못 먹을 것 같은데 먹을만 합니다.
와사비 엄청 많이 들어갔는데? 헐.
어머!
어머, 어머, 어머. 꽉 잡아요. 꽉 잡아. 얘도.
이 알코올이 들어가면 그 기분이 up이 되거든, 두 배. 이야, 미쳤다.
지금 잘난 척 하는 거예요, 지금? 기분 좋다고? 아, 진짜.
냄새 한번 맡아봐.
아셨어.
아.
Delicious, very good.
아니, 이게 들고 있는 게 생각보다 꽤 힘드네.
힘들죠? 먹으면서 먹으려면 힘들죠.
근데 여러분들 보시는 것보다 이 우산 입고 차이가 엄청나요.
아,
야, 이거 소주 3병 각인데?
그러게.
김 여사님, 나도 3병 먹어야 될 것 같아.
아, 그쵸.
라면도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라면 비싸지?
라면 있어요. 5,000원이에요.
아우, 싸네?
새우라면. 싸요. 여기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진 않아.
아, 뜨겁긴 하다. 이거 한 잔 먹고 우산 필게요. 안 되겠다. 아, 이거 내가 귀찮아서 안 필려고 했는데 안 돼.
아니에요. 그냥 해요. 눈을 못 떠.
이거 하나.
대신에 눈을 못 떠. 괜찮은데 눈을 못 떠요.
아니, 햇빛이 너무 세. 아우, 야, 아우. 할 것 같다. 자, 뿔을 걷어내는 거 아시죠?
어떻게
김 여사님이 가르쳐주죠.
뜨거울 것 같은데?
뿔을 딱 해서 요걸 걷어내야 돼요, 이렇게. 이게 찔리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먹어도 돼요?
그니까요. 아니, 근데 너무 바삭해서.
아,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돼요. 괜찮아. 아, 본인 먹을 거는 존나 잘하네요. 와, 아, 괜찮아.
완벽하다. 완벽해.
예.
아우.
아우, 야, 요거, 이게 엑기스야. 알죠? 응? 야.
맛있다. 고소해.
진짜 너무 좋아.
아니, 그리고 너무 기분 전환이 너무 되는 것 같아, 진짜.
아, 장난 아니야, 진짜. 분위기 봐봐. 이거 고개 오른쪽으로 돌리기만 하면.
장난. 여기 근처 사시는 분 진짜 좋겠다. 인천 쪽 사시는 분은 가까울 거 아니야. 김포 뭐 이런 데 사시는 분.
와.
너무 좋겠다.
그러니까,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우리 황사빠는 막잔이네. 한 병 더 갖고 와야 되겠네.
무조건이지. 자, 요거 아보카도 소스 미쳤다. 아보카도.
잘 먹어. 화이팅.
됐어, 아보카도.
아우. 아니, 우선 날라가는, 빨리 두 손을 잡아. 빨리 두 손을 잡아. <laughs> 아니, 근데 왜 그걸 덩어리로 그렇게 막 먹어? 아우.
아, 두 병째 갑니다. 자, 아니, 여기 사람이 되게 많잖아.
응.
화장실, 남자 화장실 소변기가 하나야.
기다렸어, 그래서?
아니?
아까? 사람 없었지?
근데 없던데?
이따 갈 때쯤 잘 눈치 게임 해야 되겠네. 여자는 어떡해? 나 싸야 되는데. <laughs> 와사비 있어서 너무 좋다, 그치?
네.
여기, 여기.
맞다. 감사합니다.
Stepped out from the dark today into the world. I felt the light on my face. I kept trying to be the brave.
아, 가자. 아우, 머리 때문에 못 먹어.
아우. 라면은 더 힘들다. 라면 더 힘들어.
야, 이거 어떻게 먹...
자, 핀 하나 빌려줄게요.
아, 핀 있어요?
하나만 빌려줄게. 내가 지금 있는 거 지금 뽑아가지고 지금 라면 먹을 때만 잠깐 꽂아야 될 것 같았어.
아, 이거 참.
<laughs> 라면 먹을 때만 잠깐 이렇게 꽂고.
아, 양가 한 점 먹을 수 있다.
맛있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이제 해가 슬슬 지네요.
그러니까요. 우리 이제 준비하고 있다가 딱 해 지면
해질 때 맥주 딱 한 캔 먹고 가야지.
빨리 찍고 이제 빠져야 돼요. 어우, 라면 하나 더 시켜야 될까 봐? <laughs> 그러니까 더 시켜야 될 것 같아.
하나 더 시키자. 하나도 안 돼. 어머. 아, 돈 주고 사 먹으려도 못 한다. 지금 현재 시간이, 지금 현재가 5시 46분이거든요.
지금 못해요. 지금 줄이 너무, 딱 지금 노을 질 시간이어가지고. 못 먹어. 이걸로 그냥 어떻게 버텨야 돼, 지금.
그래, 버티시다.
라면은 2개 드세요, 여러분. <laughs> 처음부터 2개 시켜.
아, 근데 이 노을, 와.
아, 너무.
봐봐. 지금 사람들 난리 났어.
그냥 아쉽다는 거잖아요.
우리도 이거 할까?
아쉽다는 거야. 아니, 안 할래. 쪽팔려서 못하겠어, 너랑. <laughs> 뭐 이상한 짓 할 것 같아서 싫어.
아니, 우리도 한번 하자.
싫어.
It is time, the
하트 미쳤다.
석양이랑 잘 괜찮아요?
perfect
아, 진짜 미쳤다.
night.
추워 죽겠다. 아우.
강화도가 나는 이 정도로 아름다운 도시인지 몰랐어.
강화도 오고 싶었었는데 원래 밴댕이회 무침 먹으려고 <laughs> 강화도로 오려고 했는데.
강화도가 밴당이. 근데 우리가 도시에 살고 너무 각박한 생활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자연이 좋은 것 같다고 생각을 드는 거는 사실이야.
근데 오늘 이렇게 센치예요. 승리예요?
나도 이제 술 먹었으면은 더 이렇게 심각하게 젖었을 것 같긴 한데, 안 먹어도 젖거든요, 진짜.
아, 너 많이 젖었어.
흠뻑 젖었는데 아주 오늘 아주 홀딱 빠졌어, 홀딱 빠졌어.
아, 나 지금 젖었어.
너무 좋았어, 지금. 이러고 이제 차에서 잘 것 같다고. 푹 잘 것 같아.
앉아. 아, 차에 가자마자 옛날 노래 딱 틀으면서.
나 운전 개고생 시키고 이제. 응? 그러니까 아주 그냥 난리 나겠네, 아주. 아, 이제 사이다 그만 먹어야지. 아우, 탄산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아.
자, 두 잔 남았네요. 두 잔 먹고 가겠습니다.
자, 갑시다.
빠라빠리.
새우 다 먹어.
야.
아, 너무 춥다.
우와, 지금 햇빛 봐.
너무 좋죠.
예쁘다.
내년에 또 오고 싶을 것 같아. 그쵸?
계산하려는 사람
자, 이제 진짜 막잔 조금 남았다, 그쵸?
여기 올 때는 비니 모자 쓰고 와야 돼.
<laughs> 아니, 모자 쓰고 잠바 입고 와야 돼. 이제 갈게요. 안녕. 아씨. 이씨, 너 고추장 묻었으면 넌.
화장실이 여기 컨테이너 박스처럼 돼 있는데 화장실은 좀 불편할 수 있어요. 왜냐면은 이용하는 사람들은 너무 많은데 한 칸, 두 칸밖에 없기 때문에 좀 불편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아, 너무 좋다. 안녕. 저희 갈게요. 안녕. 안녕. 해운 정양식당. 안녕.
해운정 양식장. 아, 지겨워.
<laughs> 해운정 양식장.
아, 지겨워. 왜 이래. 아,
안녕. 존먼요.
죽었다. 2시간.
멋있다, 우리 김여사.
왜 자꾸 잘라먹지, 말을?
멋있다, 존먼요.
네, 고맙습니다.
I found that photo in the sofa,
여러분, 저희 집에 왔습니다.
얼굴 왜 이렇게 하얘? 아주 그냥 하얗게 질렸네.
왜 하얘요?
and it's from way back in 01.
응? 잠을 푹 자서 그런가? 아주 피부가 아주 그냥.
차에서 잠을 잘 잤나 봐.
아, 주무시더라고.
So I guess there's much I
근데 어때?
아, 꿀맛이야.
never told you,
꿀맛이야? 응?
그 view에서 먹었어요.
like who I am, who I love, where I've been and where I came from.
지금 이 카메라 view로 먹으려니까는.
Grew up on 913 of Blue Rock.
아무튼 저희는 이렇게 카메라 이제 끄고 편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Memories of six kids running around those halls.
끝!
나는 새우를 먹고 있다.
Then out in the California sunshine, we wore no shoes through alley-oops and shattered windows, throwing baseballs.
나는 지금 바다 view를 먹고 있다. 좋다.
Ooh, ooh.